안녕하세요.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. 전국에 한 대뿐인 루프 캐리어가 장착된 익스플로러 오늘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가격도 저렴한데 스펙도 끝내줍니다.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. 용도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교환 부위도 앞쪽 보조석 휀다 하나로 단순 교환 한 군데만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누유누수 당연히 한 방울도 없습니다. 게다가 사륜구동에 한글 패치까지 된 연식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격은 이천백사십구만 원. 이 지금 장착되어 있는 루프 캐리어가 툴레 정품 캐리어거든요. 툴레 캐리어만 해도 정품이 백오십만 원 가량 하고요. 가로바도 툴레 정품이기 때문에 오십만 원은 할 겁니다. 이거 두 개 당근 띄워도 백만 원은 줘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차량 구매하시면 이거 다 드립니다. 굳이 힘들게 당근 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가로바나 캐리어 값만 생각해도 차량을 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아직 밤에는 좀 선선해서 캠핑이나 차박 다니기 딱 좋잖아요. 저렴한 가격에 좋은 익스플로러 계약하셔서 사랑하시는 분들과 여행을 떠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캠핑, 차박 이런 아웃도어에는 익스플로러가 가장 잘 어울리고 가성비가 가장 좋은 에스유브이입니다. 그럼 외판 상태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 전면부부터 후면, 측면부, 휠 타이어까지 모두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따로 체크해드릴 부분은 뭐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헤드라이트 깨진 곳 없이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고 밑에 안개등, 그리고 전방의 카메라, 그릴 상태, 보닛 상태 좋습니다. 측면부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. 휠은 지금 여기만 조금 스크래치가 있어요. 요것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타이어는 신품급 구십 퍼센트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측면부 눈에 띄는 스크래치 없고요. 사이드 미러도 보시는 것처럼 리피터도 깨진 곳 없죠. 깔끔합니다. 뒤쪽 휠 타이어 요 정도 스크래치 깔끔하죠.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뭐 리어 램프 깨진 곳 없고 후방 카메라 확인이 됩니다. 그리고 익스플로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이죠. 자, 전동 트렁크 이상 없이 작동하고요. 익스플로러는 칠 인승이기 때문에 삼 열을 접었다 폈다, 물론 이 열도 폴딩이 됩니다만 삼 열을 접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익스플로러의 또 장점 중 하나가 이렇게 전동으로 삼 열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다는 게 익스플로러의 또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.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 가운데 버튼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시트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풀 플랫 형태로 접히게 되고요. 자, 제일 첫 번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등받이만 접히는 모드, 그리고 제일 첫 번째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의자 모드가 됩니다. 그리고 또 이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뒤쪽 삼 열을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뒤쪽에 짐을 충분히 어느 정도 실으실 수가 있어요. 자, 운전석 앞쪽 휀다부터 뒤쪽까지 상태 보면 뭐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없습니다. 한 요 정도? 요 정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약간 스크래치가 있네요. 뒤쪽 휠 타이어 이쪽은 깨끗합니다. 휠 스크래치 없고요. 타이어 이쪽도 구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앞쪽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합니다. 이쪽도 타이어 구십 퍼센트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보여드린 것처럼 외판 상태 너무 좋습니다. 휠 타이어 너무 좋죠. 앞쪽에 조금 스크래치가 있었지만 이 정도는 뭐 중고차니까 감안할 수 있는 정도, 그 정도 상태라고 보여지고요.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당장 외판에선 돈 들어갈 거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실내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루프 캐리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툴레 정품이라고 말씀드렸죠. 가로바도 정품, 캐리어도 정품. 그 안에 설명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제품 품명은 제가 자막으로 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안쪽 보시면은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갑니다. 전동식 사이드미러 당연히 들어가게 되고요. 자, 운전석 왼쪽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 확인됩니다. 익스플로러 보실 때 아마 시트 상태 많이들 체크하실 텐데 찢어진 곳 없습니다. 해진 곳도 전혀 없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. 일 열 양쪽에 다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. 참고하세요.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실내로 들어왔고요. 시동을 먼저 걸어 볼게요. 시동 깔끔하게 걸리죠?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구백칠십칠 킬로미터 확인됩니다. 지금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자동차 모양의 차선 이렇게 보이시죠? 그래서 차선 이탈 보조 장치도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. 계기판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. 핸들 가죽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. 핸들 소음도 없네요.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고 가운데 쪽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들어갑니다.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? 음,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나오고 전후방 감지기도 이상 없이 작동합니다. 그 아래쪽에는 오디오 그리고 공조기 관련 버튼들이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일 열 양쪽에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게 되고요. 에어컨은 제가 미리 확인해 봤는데 이상이 없었습니다. 찬바람 잘 나오고요. 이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키 두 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뭐 트렁크도 열 수 있지만은 원격 시동도 가능해요. 여기 루프 캐리어 열쇠도 같이 이렇게 챙겨 드릴게요. 그 아래쪽 보시면은 요거 traction, 이제 뭐 눈길이나 뭐 사막, 뭐 모래 많고 진흙 많고 이럴 때 사용하시는 traction 변경할 수 있는 다이얼이 들어가 있고요. 글러브 박스 안쪽 보시면은 요 안쪽에 이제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정품 매뉴얼 들어가 있고, 지금 요 캐리어 제품명은 툴레 모션 엑스티네요. 그래서 사용 설명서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보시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위쪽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, 선루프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뭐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사실은 이렇게 하늘을 보는 건 좀 불가능한데, 열어서 환기를 하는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일 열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. 그럼 이 열로 가볼게요. 익스플로러의 장점 중 하나가 또 이 열이 굉장히 넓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앞 뒤로도 시트가 이동이 가능하고 reclining도 가능하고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용도에서든지 이 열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열 도어 안쪽 보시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썬팅지도 뜯기거나 들뜬 곳 없습니다. 시트 상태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? 너무 좋습니다. 상태 너무 좋고, 가운데 쪽 보시면은 공조기, 이제 바람 풍량이랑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 버튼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고속충전 유에스비, 그리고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 콘센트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송풍구는 이렇게 위쪽에 들어가게 됩니다. 마무리할게요. 자, 오늘 보여드린 익스플로러 한글 패치가 적용된 십팔 년식이고요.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도 뛰지 않은 구만 이천 킬로미터 뛴 무사고 차량입니다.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, 보시는 것처럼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는 툴레 정품 캐리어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. 오늘 준비한 가격은 이천백사십구만 원인데요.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외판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바로 캠핑 떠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.